Feel like a dynamite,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. I need you to listen, I need you to hear, and don't show any fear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임카닷컴 임대표입니다. 일단 제가 마스크 잠깐만 내리고 말 좀 하겠습니다. 우리는 지금 뭐 충분하게 <laughs> 거리를 두고 있으니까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저께 서민갑부에 출연을 했죠. 어제 영상이 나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. 어제 전화만 밤에 한 150통? 그리고 오늘 한 거의 200통 이상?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화를 다 받지 못했고, 전화를 이렇게 받으면서 응대를 또 제대로 못해 드린 부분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고, 또 많은 분들이 또 저한테 응원 문자, 또 응원 카톡, 아니면 또 응원 전화 주셨는데 그걸 다 한 분 한 분 다 감사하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했어요. 솔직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늦은 밤이라서 전화를 제가 또 피했고요. 이 부분에서 우리 전화 주신 분들 너무 죄송하다고 사과드리려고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 정말 정신없었습니다. 오늘 뭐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. 또 전화도 많이 왔었고 상담도 많이 했고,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임 대표, 네가 왜 서민갑부에 나왔느냐라고 많이 궁금해 하실 건데 간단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제가 갑불에서 나간 게 아니라 저한테는 딱 한 가지였어요. 허위 매물의 정말 심각성, 허위 피해자분들의 그 심각성을 좀 알리고자. 서민갑부 감독님께서 저한테 섭외가 들어왔을 때 제가 극구 거부를 했거든요. 안 하겠다, 안 하겠다 했는데 감독님께서 정말 요즘 이슈가 된 허위 매물에 대해서 좀 영상을 다루겠다, 꼭 약속을 지키겠다 해가지고 제가 나중에는 오케이를 했습니다. 그래서 10일간 촬영을 해가지고 어제 영상 나왔는데 뭐 저는 솔직히 보람도 있었고 뭐 노력한 만큼의 영상이 나왔다 생각합니다. 보시는 분들 뭐 호불호 갈리겠지만 저는 정말 힘들게 찍었거든요. 근데 정말로 어제 영상에서 봤을 때는 허위 매물의 뭐 좋은 애, 나쁜 애, 뭐 예를 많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감독님께 또 지원출분께 감사 인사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여튼 뭐 오해하지 마시고요. 제가 갑불에서 나온 건 아니고요. 뭐 갑불은 맞습니다. 예, 마음은 갑부니까요. 근데 허위 매물의 뭐 피해 심각성, 그 다음에 황미옥 씨 사건 등등등 이슈가 돼가지고 너무 다행스럽고요. 그러니까 또 마지막으로 아까도 말했지만은 저한테 전화 주시고 문자 주시고 카톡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차량 문의하셨는데 제가 다 대응을 잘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. 아, 오늘 정말 피곤했는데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해가지고 잘 대응하고 설명하고 상담하겠습니다.
태풍이 또 오네요. 예, 정말 대비 잘 하셔가지고 피해 없도록 하시고요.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 또 사회적 거리 지켜가면서, 제가 지금 영상 때문에 턱스크를 했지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우리 지금 방에는 둘밖에 없습니다. 충분히 거리를 뒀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 꼭 준수하시고 정말 모임 같은 거 좀 자제하시고 하여튼 코로나 빨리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더 열심히 하는 임카의 임 대표가 되겠습니다. 임 대표는 갑부가 맞습니다. 구독자 갑부.